자, 내용 들어갈게요. 상계의 의의입니다. 상계란 당사자 쌍방이 서로 같은 종류, 동종입니다. 동종, 같은 종류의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 양 채무를 무슨 범위 내에서 대등액에서 상호 간에 소멸시키기로 하는 것을 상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당사자 사이의 합의로서 합의 의사표시 계약이라는 말이에요. 발생하는 상계를 상계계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요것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당사자 한 명, 일방의 의사표시로서 발생하는 상계를 상계권을 행사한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거예요. 자, 요 두 가지를 비교를 하면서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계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이 두 종류가 요겁니다. 상계계약과 상계계약과 그 다음에 상계권입니다. 자, 우리 용어는 요 두 글자가 다르죠. 계약과 권. 자, 계약이 뭐라고 했었어요? 우리 민법 총칙에서 같이 배워봤습니다. 계약은 의사표시가 두 개입니다. 두 개. 한 사람이 어떻게 하자라는 청약을 하고요. 그 상대방이 음, 그렇게 하자, 동의한다라는 승낙. 청약에 대해서 승낙을 함으로써 이 의사표시가 합치가 되어 합의가 되어 발생하는 것을 바로 계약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권은 의사표시가 하나입니다. 계약은 두 개, 권은 의사표시가 하나라는 거예요. 권은 상대방과 합의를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원하면 하는 겁니다. 내가 상계권 행사한다. 즉 뭐 어떻게 퉁치자, 까자라고 얘기를 하면 바로 이 상계 효과가 발생하는 걸 상계권이라고 해요. 자, 정리할게요. 사실 상계 계약은 법조문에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계약자유의 원칙상 지금 우리 채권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채권법은, 채권 규정은 임의 규정이 임의법규예요. 법 조문보다 우선 적용되는 게 당사자의 의사가 먼저 적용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양 당사자 모두가 내가 줄 게 있고 내가 받을 게 있을 때, 상대방도 마찬가지죠. 상대방도 나한테 줄 게 있고 받을 게 있을 때 귀찮게, 번거롭게, 비용 들고 신경 쓰이게 주고 받을 거 뭐 있습니까? 서로 퉁치면 되죠. 없는 일로 하면 되는 거죠. 이 상계에 대해서 서로 양 당사자가 모두 동의를 한다면 계약이 성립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나 어떻게 상계 좀 하고 싶은데 청약에 대해서 상대방이 음 그래 상계해도 좋아 라는 계약이 성립하면 조문과 상관없이 효력을 발생시키는 겁니다. 이건 당연히 인정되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계약자유의 원칙이라는 계약자유 원칙, 민법의 대원칙에 의해서 당연히 인정되는 겁니다. 자, 하나 더. 요번 시간에 배우는 게 이거라고요. 상계권은 나만 원하는 겁니다. 상계하기로. 나는 어떻게 퉁치고 싶다라고 나만 원하는데 상대방은 그걸 원치 않아요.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싶습니다. 자, 근데 필요 없어요. 상관없어요. 법 규정에서 상계권은 권, 의사표시가 하나죠. 상대방의 동의를 받을 필요 없이, 물론 상계 금지 사유가 없는 한 자유롭게 상계권자가 상계권을 행사함으로써 그 효과를 발생시킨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둘 다 인정돼요. 상계계약도 당연히 인정되는 거. 그다음에 나의 일방적인 의사표시로 행사할 수 있는 상계권도 법률 규정에서 인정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B에 대하여 일천만 원의 금전 채권이 있습니다. A가 B에 대하여 일천만 원 금전 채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칠백만 원의 금전 채무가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 칠백만 원의 금전 채무가 있습니다. 천만 원, 칠백만 원 채무가 있다. 자, 이거예요. 당사자 쌍방한테 줄 게 있고 받을 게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도 있죠. 꼭 일방적인 채권 채무 관계도 많겠지만 서로 쌍방에 대해서 줄 게 있고 받을 게 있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이러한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A가 B에 대해서 받을 돈이 천만 원이고 줄 돈이 칠백만 원이 있는 경우에, 자, 귀찮게 이렇게 해야 되나요? 천만 원 받고 계좌이체라든지 만나서 돈을 받고 칠백만 원 다시 현금 출금해서 주고 이럴 필요 없죠. A가 B에 대하여 상계권을 행사하면, A가 B에 대해서 상계권을 행사하면 대등액, 얼마가, 얼마까지가 대등액이죠? 등가성 있는 재화의 가치에 똑같은 정도를 등, 대등액이라고 얘기를 하죠. 대등액인 칠백만 원의 채무는 상호간에 소멸합니다. 퉁친 거예요. 결국 A의 B에 대한 얼마만 남았어요? 삼백만 원의 금전 채권만 남게 되죠. 여기에서 상계권을 행사하는 A의 일천만 원 채권을 바로 자동채권이라고 하고요. A의 칠백만 원 채무, 오히려 채무를, 즉 거꾸로는 B의 칠백만 원 채권이죠. 이걸 바로 수동채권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자, 우리.